상무님, 남기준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? 당시 남기준은 저희한테 신이었습니다. 지금의 주은과 봉산을 있게 해준 게 남기준이니까요. 주은과 봉산이 오회장 아래 있던 시절에 부산 최대 조직과 부딪힌 일이 있었습니다. 부산이 먼저 치고 올라왔어요. 최대한 버텨봤지만 무리였습니다. 무너지기 직전이었어요. 그때 남기준이 나타났습니다. 그리고 다시 깨달았습니다. 상대가 누구든 몇 명이든 남기준에겐 관계없다. 그날 이후로 주은과 봉산의 입지가 눈에 띄게 커졌습니다.
죄송합니다. 늦었습니다.
딱 하루였습니다. 오 회장이 무너지는 데 걸린 시간. 그리고 주은과 봉산이 모든 걸 얻는 데 걸린 시간. 그 사건 이후로 평화를 위한 규칙이 만들어진 겁니다. 사고를 치면 무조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른다. 그 룰의 첫 번째 희생자가 남기준이었던 거고요.